이십오 번 문제입니다. 인사행정 제도에 관한 다음 설명 중 가장 적절하게 설명한 것은 이라고 나와 있는데, 자, 일 번 엽관주의는 공개 경쟁시험으로 유능한 인재를 인용함으로써 행정의 효율성을 확보할 수 있다. 자, 엽관주의는 이러한 거에 아니죠. 엽관주의는 어떠한 정치의 어떤 그 승리에 따라서 관직이 주어지는 그런 거죠. 자, 직업공무원제는 장기 근무를 장려하고 행정의 계속성과 일관성을 유지하는데 긍정적인 제도이나 폐쇄적 임용으로 인해 공직 분위기가 침체가 나타날 수 있다. 네, 직업공무원제는 이러한 제도이고 이러한 단점도 가지고 있습니다. 이 내용이 맞고요. 자, 계속 볼게요. 대표관료제는 공직의 전문성과 생산성을 높이는 장점이 있으나 할당제를 강요하게 되어 역차별의 문제가 발생할 수 있다라고 되어 있는데, 네, 요것도 내용이 옳지 않고요. 자, 계급제는 당장의 직무수행보다 장래의 장기적 발전 가능성과 잠재력을 가진 사람을 채용함으로 채용시험을 일반 소양과 지식에 관한 과목들보다는 특정 직무에서 요구하는 전문 능력에 관한 과목들을 부과한다라고 나와 있는데, 어떤 일반 소양들에 대해서 묻고 있고요. 자, 실적주의는 당파성으로 인해 국민 전체를 위한 행정의 공정, 공공성을 실현할 수 없다라고 나와 있는데, 어, 이거는 실적주의에는 이런 당파성이 없죠. 예. 자, 그래서 여러분들 직업공무원제 같은 경우는 이 폐쇄적 임용이라고 나와 있는데 이게 무슨 말이냐, 여러분 좀 헷갈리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직업공무원제는 젊고 유능한 인재들이 공직에 들어오게끔 하는 제도인데 대신 하위 직급으로 들어와요. 예. 그래서 평생을 공무원으로서 일하는 거예요. 예. 그래서 여러분들 이렇게 하위 직급으로 들게 되면 어떻게 좀 더 폐쇄적인 임용을 할 수밖에 없겠죠. 뭐 지금 우리 같은 경우에도 뭐 칠 급이나 오 급으로도 이제 임용을 할 수 있는데, 그게 아니라 제일 하위 직급으로 들어와서 계속 그냥 평생 하면서 승진하는 좀 폐쇄적 임용 구조를 가질 수밖에 없다. 네, 이런 내용들도 여러분 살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어, 어떤 그 대표관료제 같은 경우에 전체 국민에 대한 정부의 대응성을 향상시킬 수 있다는 장점을 가지고 있어, 있다. 어, 그래서 여러분들 이런 내용도 또 있다라는 거. 그 다음에 각각의 어떤 내용들도 한번 좀 살펴보시면은 여러분들이 문제 푸는데 충분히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